안녕하세요. 오늘은 어떻게 하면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고 미소 지으며 죽을 수 있을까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앙구따라 니까야 무애경을 보면은 죽음을 두려워하는 자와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는 자에 대한 설명이 있습니다. 이 경전과 미얀마 모곡 사야도가 쓴 책 미소 지으며 죽는 법을 참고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어떤 자가 죽음을 두려워하고 죽음에 대해 떠는 사람일까요? 부처님은 다음과 같은 네 부류의 사람은 죽음을 두려워하고 죽음에 대해 떠는 사람이라고 합니다. 첫째, 탐욕을 버리지 못한 사람. 둘째, 몸에 집착하는 사람. 셋째, 악행을 한 사람. 넷째, 정법을 의심한 사람입니다. 첫째부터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첫째, 탐욕을 버리지 못한 사람은 자식과 재산에 집착하는 사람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죽음이 임박할 때 사랑하는 자식과 재산을 두고 떠나야 한다는 생각에 몹시 슬퍼하고 불안해하고 두려워하면서 죽게 된다는 것입니다. 둘째, 몸에 집착하는 자는 자기 자신에 집착하는 사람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기 자신에게 지나치게 집착하는 사람은 죽을 때 자기 몸을 아주 완전히 떠나야 한다는 사실이 큰 두려움으로 다가온다고 합니다. 그래서 죽어갈 때 몸에서 고통스러운 느낌이 점점 더 커지고 자신이 죽음의 문턱에 이르렀다는 것을 깨달으면 엄청난 두려움을 느끼면서 죽는다는 것입니다. 셋째, 악행을 한 자, 즉 선한 공덕을 쌓지 못한 사람은 죽음이 임박해서 고통스러운 느낌이 강렬해질 때 다음과 같이 탄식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나는 살면서 아무런 공덕도 쌓지 못했구나. 바르게 살지도 못하고 오직 자식들의 행복과 자신의 이익만 챙기고 또 재산을 늘리는 것으로 시간을 다 허비했구나. 위빠사나 등 명상을 할 기회도 갖지 못하고 중요하지 않은 것들을 중요하게 생각하며 어리석게도 인생을 낭비하고 살아왔구나 라고 깨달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자기가 저지른 나쁜 짓과 게으름을 깨달으면서 후회하고 두려워하면서 죽게 된다는 것입니다. 넷째는 정법을 의심한 자, 즉 불법성 삼보에 대한 의심으로 연기법 등을 배우지 못한 사람이라고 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12연기, 즉 무명을 시작으로 노사, 늙을노 죽을사, 즉 늙고 죽는다는 끝을 모르기 때문에 나는 어디서 왔고 또 어디로 가야 하는가 하면서 혼란한 마음이 일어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죽음이 가까이 왔을 때 몹시 당황하면서 어디로 가는지도 모르면서 죽어야만 하기 때문에 두려워하면서 죽게 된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12연기를 모른다는 것은 천국이 있는지 지옥이 있는지 윤회는 진짜 하는지 등을 의심한다는 것이고, 반대로 12연기를 안다는 것은 전생에 자신이 지은 업 따라 왔다가 또 금생에 자신이 지은 업 따라 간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게 된다는 의미일 것입니다. 다음은 어떤 자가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고 죽음에 대해 떨지 않는 사람일까요? 부처님은 다음과 같은 네 부류의 사람을 두려워하지 않고 죽음에 떨지 않는 사람이라고 합니다. 즉 앞의 네 부류와 반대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첫째, 탐욕을 여인 사람. 둘째, 몸에 집착하지 않는 사람. 셋째, 선행을 한 사람.
넷째, 정법을 믿는 사람입니다. 첫째부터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첫째, 탐욕을 여인 사람은 자식과 재산에 집착하지 않는 사람이 되겠습니다. 위빠사나 수행을 통해 자식과 재산은 영원하지 않는 무상한 것이고 또 내 것도 아니라는 무상고무아로 볼 수 있다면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게 된다는 것입니다. 둘째, 몸에 집착하지 않는 자, 즉 자기 자신에게 집착하지 않는다는 것은 위빠사나 수행을 통해 나라는 존재인 오온, 즉 색수상 행식에 대해서 무상고무아로 통찰하는데 익숙하게 되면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게 된다는 것입니다. 셋째, 선행을 한 사람은 보시공덕, 지계공덕, 계를 지킨 공덕, 수행공덕을 지은 것을 말할 것입니다. 특히 위빠사나 수행을 바르게 한 사람은 다음 생에 분명한 보상을 확신하기에 미소 지으며 죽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넷째, 정법을 믿는 사람은 앞의 셋째처럼 위빠사나 수행을 바르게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죽음에 임박해서도 일어나고 사라지고 일어나고 사라지는 느낌을 사띠하면서 죽음을 맞이하기 때문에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고 미소 지으며 죽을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상 정리하자면 자식과 재산에 집착하고 몸에 집착하는 사람은 위빠사나 수행을 통해 오온의 무상고 무아의 통찰이 필요하고, 정법을 의심하는 사람은 연기법에 대한 이해가 필요하고, 악행을 한 자는 인과의 법칙을 믿고 공덕을 쌓을 필요가 있다고 하겠습니다. 그래야 죽을 때 두려워하지 않고 죽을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보시공덕, 지계공덕, 수행공덕을 통해 죽음에 대해서 미리 준비가 된 사람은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고 미소 지으면서 죽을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다음 생에는 수행공덕 등의 보상으로 지금보다 즐겁고 행복한 존재가 될 수 있다는 확신이 있기 때문일 것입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